자, 안녕하세요. 해루가자입니다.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자, 오늘도 아침 일찍 이른 아침에 바다로 열심히 나와봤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 어떤 죽었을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죠.
바람 분다.
함께 하시죠. Let's go!
Let's go!
<laughs> 오늘은 아무거나 다 줬을 거예요. <laughs> 줍기도 하고 캘 수 있으면 캐보고.
맞아. 화이팅!
야, 바람이 지금 많이 분다. 이거 빨리 가자.
그래.
뭐가 떠밀려 왔을까 한번 열심히 한번 쭈쭈비 스타트.
어.
<laughs>
스타트!
아, 개불구멍이다. 어머, 개불구멍. 자, 한번 빠르게. 어, 있다.
어디야? 봐봐. 봐봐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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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봐봐.
<laughs> 빼라, 빼라, 빼라.
빼라, 빼라, 빼라. 오오오.
오, 찢어지면 안 돼.
힘줘?
아, 힘 안 준다, 이러.
힘 안 줘? 오, 아이고.
<laughs> 야, <laughs> 그래도 개불 한수 획득.
너무 애긴데?
<laughs> 이거 놔줄까?
획득. 놔두자. 너무 애기다.
작으니까 구멍에 들어가. <laughs> 야, 너 운 좋았다. <laughs> 저 아저씨한테 걸렸으면 짤었다.
너 운 좋았다. 그러니까,
<laughs> 가자, 우리 또 잡아보자. 아, 사이즈 좀 아쉽다.
묻어줘야지.
냅두면 파고 들어가 봐, 걔네가.
그래?
어.
여기. 이거 뭐지? 여보, 여보. 여보, 여보. 여보! 요거. 개불구멍. 한번 해봐.
오, 올라오고 있어?
뿔뿔 올라오잖아.
오, 있다.
올잖아.
잡았다.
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 못 도망가죠. 딱 걸렸어.
터졌어? 찢어졌어?
아니. 오, 샤샤. 얘는 완전 나와 있었어. 와.
그래?
오, 얘 사이즈 좋아.
오.
야, 힘을 주냐.
진짜? 오.
오, 쇼쇼쇼 나옵니다, 나옵니다. 와, 샤샤샤.
오, 와우.
<laughs> 자, 이건 딱 사이즈.
와.
먹기 좋은 사이즈.
이건 키.
탱탱하, 탱탱이야.
<laughs>
<laughs> 이건 우리 집으로 가자. <laughs>
가자.
오늘의 두 번째 개불.
첫 번째 개불.
첫 번째 건 방생했고, 두 번째는 이거 획득.
<laughs> 잘했어?
<laughs> 아, 웃겨.
개불 사이즈가 좀만 더 컸으면 좋겠다.
아, 이제 시작이지 뭐.
그지, 여보?
얘는 맞을 것 같은데?
어? 어? 어. 구멍 있긴 있는데, 너 밑으로 가나?
옆으로 가는데?
옆으로 가는데? 옆으로 간다. 옆으로 가. 있을 것 같아. 옆으로 간다.
옆으로 가? <laughs> 아,
에이, 사라졌다. 있다, 저또. 구멍, 개불 들어갔다.
그랬어?
개불 있어. 천천히 파도 돼, 여보.
좀 멀리 안 있겠다.
이때니까 거기
물 나온다, 물 나온다.
올라오잖아.
아, 저 개불 있었는데, 아, 됐다.
일로 가나 본데.
일로 왔어?
구멍이 없어졌어. 인가?
가자, 가자.
나왔다.
힘들어. 나왔어?
나왔잖아. <laughs> 오, 잡았습니다.
오! 오! 나왔네! 와!
<laughs> 오, 탱글탱글해.
오!
<laughs> 깊이 안 있네.
제발 한번 씻어. 씻어요, 뭐, 씻어.
<laughs> 어우, 살이 딱딱하다.
씻었어. 오.
와, 탱탱해, 탱탱해.
<laughs> 네. 아,
사이즈 좋은 두 번째 개불. <laughs> 탱탱.
획득! <laughs> 아, 개불이 소리 소문 없이 나왔어.
<laughs> 야, 아이고, 힘들어.
네.
<laughs>
아, 파도가 그냥 어마무시하구만.
여기 있다 봐봐. 지금 올라온 새삥이죠, 새삥.
어마무시. 오, 개불.
새삥 개불.
개불.
으쌰.
으쌰. 오.
옆으로 가는데, 이것도?
어? 아니야.
에, 물 나와서 안 되겠다.
어. 이거 숨 쉬지? 숨 쉬잖아.
오, 뿔뿔 올라오네.
어. 숨 쉬잖아. 화. 화.
다 잡았다.
이거 봐, 이거 있다. 이거 봐. 있잖아.
<laughs> 오, 잡았습니다, 또.
위에 있잖아. 있잖아, 있잖아. 있잖아. 있잖아.
<laughs> 와, 우리 여보 발견한 물 나오는 개불 구멍.
우와. 오랜만에 줄다리기.
<laughs> 못 도망가죠, 못 도망가죠.
오. 늘어난다. 찢어지겠다.
오, 힘주는 거 봐. 조금만 풀렀다 가자.
힘주기 전에 뺐어야 되는데.
됐다. 나, 오, 또 힘준다. 이야, 힘 엄청 준다.
힘 뺄 때.
슉슉슉슉. 힘 뺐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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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괜찮다.
오, 사이즈 좋아. <laughs> 야호, 개불.
우와. 오.
<laughs> 아, 웃겨 죽겠다.
<laughs> 웃긴다. 쫙 늘어났어.
뿅뿅. 아우, 짱나서.
우와. 우와.
아, 오늘 개불 많이 잡았는데.
와.
<laughs> 이거 대맛 잡으라는데 개불 잡았어.
대박.
<laughs>
그니까. 아, 대맛 잡아야 되는데?
아, 여보, 이리 와봐. 아, 요거는 뽀글뽀글은 안 하는데.
예? 한다.
한다, 한다.
한다, 한다, 한다. 숨 쉰다. 숨 쉰다. 숨 쉰다. 있을 것 같아. 아, 있었는데. 아, 근데 어렵다, 얘.
야.
어려워. 안 돼요, 뭐. 너무 옆이야.
아니, 잠깐만. 물만, 있다, 있다.
너무 옆인데?
봤어, 있다.
있어. 있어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잡았다.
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.
우와.
와.
<laughs> 우와우.
와, 우리 남편. 오. <laughs> 우와.
또 한 손 개불, 야호.
와, 개불 너무 잘 잡는다.
<laughs> 와, 이번에 도망갈 뻔했어.
씻어줘요, 뭐. 와.
야, 이것도 획득하겠습니다.
와.
살 땡땡하네.
획득.
오호.
<laughs> 개불.
<laughs>
오늘 개불 파티 하겠네? <laughs> 대맛 잡으러 왔는데.
개불 잡아서 피로회복 좀 한번 해볼까?
이게 웬일이야.
<laughs>
<laughs>
아우, 힘들다. 좀 쉬었다가. <laughs>
천천히 해, 천천히. 너무 무리하면 안 돼.
개불구멍인데 한번 내가 해볼게, 한번.
아, 같이 해야지.
어, 있다.
잡았어? 우와.
잡았다.
잡았어?
<laughs>
오. 잡았어, 여보?
잡았지요.
오.
<laughs> 와, 힘, 오예, 살이 땡땡하다, 땡땡해.
와. 와. 어.
와.
천천히.
나오죠. 어우, 힘준다, 또.
힘을 많이 주냐.
그냥 나와주면 안 되겠니, 아가들아.
우와.
어우, 찢어질 것 같아.
개불하고 또 줄다리기 하는 거야?
아.
<laughs>
<laughs> 자, 나옵니다. 우, 쭈쭈쭈쭈쭈, 나오죠, 나오죠.
나온다, 우와.
어샤샤샤. <laughs> 얘 길어.
<laughs>
엄청 길어.
고무줄같이 늘어났어, 지금.
야, 힘을 엄청나게 줘.
어.
이샤, 나오자, 나오자, 으쌰.
끊이지 마, 끊지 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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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오, 사이즈 좋은 개불. <laughs> 짝짝 났어, 짝짝 났어.
쫙 늘어났다, 쫙 늘어났어. <laughs> 어.
<laughs> 자, 이것도 획득.
어, 획득.
<laughs>
오, 개불.
오, 개불 이거 벌써 이만큼 잡았어.
오, 많이 잡았어. 어. <laughs> 잘했어, 여보.
<laughs> 아, 웃겨. 대맛은 안 나오고 아주 개불만 나오네. <laughs> 아유, 죽겠다.
<laughs> 웃긴다.
있을까?
있을 것 같은데?
뿅. 있다.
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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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<laughs> 애기 소라.
와, 소라.
<laughs>
아, 조금이 소라 봤어요.
반가운 소라.
<laughs> 반가운 소라.
사이즈가 애매하니까 방생해, 방생.
얘는 너무 작아서 방생. 묻어줘야지.
묻어주세요, 묻어줘.
잘 살아요. 오, 엄청 잡으셨어?
와, 엄청나게 많이 잡으셨다.
많이 잡으셨어?
<laughs> 이거 봐봐.
우와. <gasps> 와, 엄청 잡으셨다.
와,
우와.
많이 잡으셨다. <laughs>
<laughs> 여보, 이거 해, 얼른.
과연.
어. 빨리.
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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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없는 거 뭐, 잠깐만.
됐어. 어. 됐어.
있다!
있어?
옆에 있어, 옆에. 오, 잡았다.
오.
<laughs> 이야, 옆으로 있어요, 옆으로.
아, 나 카메라 치웠는데. 어. 오.
오케이, 잡았습니다.
오, 오.
야호. <laughs> 사이즈 좋은 개불.
오. <laughs> 오.
<laughs> 씨한다, 씨한다.
<laughs> 오.
<laughs> 오, 얘 씨한다.
<laughs> 어, 오, 획득.
<laughs> 이것도 챙겨, 챙겨. <laughs> 아, 옆으로 있었어.
어. 아, 자기가 없다 그래서 카메라 옆으로 치웠잖아.
아, 이 소라 뭐야, 이거. 완전, 우와.
우와, 저런 소라 잡고 싶어요.
엄청난 소라.
어.
<laughs>
뭐 있나? 한번 파봐.
여기 뭐, 파고 들어간 자국이 있다, 진짜. 오, 와.
오, 오, 골뱅이.
<laughs> 야, 한겨울에 왕골뱅이.
오, 골뱅이. 오, 오.
<laughs> 와.
골뱅이 엄청 크다. 와.
여보 보는 눈썰미가 짱입니다, 아주.
<laughs> 내가 봤지롱.
<laughs>
여기 개불구멍 두 개 있다.
과연 개불이 나와주세요.
과연, 과연. 어, 있다.
이거 아니야, 돌.
어. 좀 빨리 좀 해야지, 그 되네.
있다.
어, 있잖아. 어, 있잖아. 어, 잡았다, 잡았다.
잡았다.
이거 봐.
<laughs> 오.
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살살. 나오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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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죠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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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오, 힘을 주고 나온다.
오. 그러니까. 오.
쭈쭈쭈쭈쭈.
우와.
와, <laughs> 사이즈 좋다.
우와. 오.
야호, 오늘 개불 파티.
<laughs> 유후.
<laughs> 야호, 늘어났어.
오. 와.
<laughs> 자, 얘도 챙겨, 챙겨.
잘했어. 개불구멍. 여보, 물 들어오기 전에 얼른 해보자.
자,
아, 아까 그거.
있다.
있다! 아.
잡았는데, 으쌰으쌰.
여보가 찢어 먹었잖아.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저거 했어, 일단. 자, 오늘의 또 개불 또 한수.
피난다.
야.
와. 우와.
자, 나가라.
오, 사이즈 좋은데.
오, 사이즈 좋아요.
와, 이 사이즈 좋은 애였는데.
<laughs> 야, 그래도 이거 잡았으니까 그래도 획득.
아,
<laughs> 사이즈 좋습니다, 아직.
획득. <laughs>
자, 하나 나와주세요.
하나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있다.
오, 있다! 있다, 있다, 있다.
오, 한삽에 나왔어.
오, 봤어, 봤어, 봤어.
<laughs> 잡았어요.
우와.
<laughs> 아, 이거 한삽에 나와야 되는데.
이제 한섬에 나와야 편한데.
오이샤샤.
아, 이게 힘을 주냐?
야, 뭐야, 얘. 와, 힘 엄청나게 줘.
나온다. 그래? 잘못하면 끊어지니까.
와.
응. 힘 뺄 때.
나와라. 아이고, 씨. 왜 이렇게 힘을 줘?
끊어지겠어. 끊어지겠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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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오죠, 나오죠. 으샤샤샤. <laughs> 오, 때깔 좋은 개불. <laughs> 오줌도 쉬.
개불. <laughs>
<laughs> 자, 내 손으로 갑시다.
아, 획득. <laughs> 잘했어?
네. 아, 한 사람 나와줘 얼마나 편해.
당연하지. 한 섬에 나오면 제일 편하지. 근데 있고, 저기도 있고.
저기 있네.
티 안 나게 조심해야 돼, 뭐. 있다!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있다, 있다, 있다. 오, 와.
<laughs> 오케이.
오, 와, 너무 잘 잡는데, 우리.
짱이죠. 야호.
우리 신랑 왜 이렇게 잘 잡아?
<laughs> 짜짜짜짜.
오, 이 사이즈 괜찮다.
오케이.
우와.
좋았어. <laughs> Good shot.
와, 대박. 획득.
빠르게.
오. 여보, 옆에. 여기, 여기.
여기도, 여기도. 또 있어, 또 있어. 저기 또 있다. 와, 갑자기 잘 나온다.
오, 또 있다. 오, 갑자기 많이 뚫려.
샤, 샤.
나온다. 얘는 아니다. 얘 아니야. 여보, 저기 가보자.
네, 아니고.
여기 또 있다.
아, 오, 많이 주셨네요.
<laughs>
<laughs>
오, 키조개도 잡으셨어요?
아, 키조개도 도망갔어요.
와. <laughs> 어복이 좋으시다.
오. <laughs>
많이 잡으셨어요?
아, 쫄짱게 많이 잡으셨다.
오, 쫄짱게 잡으셨구나.
<laughs> 개불이 오늘.
저희 개불 잡았어요. 많이 잡으세요?
네, 많이 잡으세요.
예.
새해 첫날 해루질 <laughs> 오늘 개불 조과입니다.
<laughs>
야, 오늘 바람도 많이 불어서 일도 안 빠지고 그래도 개불 이만큼 재밌게 해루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그래도 많이 잡았다.
그래도 많이 잡았지.
<laughs> 개불이 작아서 그렇지 많이 잡았어.
<laughs> 아, 이거 맛있게 먹고 피로 풀고 내일 또 열심히 한번 해루질 달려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.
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